지금 시료분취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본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솔밸브가 있고 보면은 drop head가 있고 보시면 drop 센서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기 옆면을 보시면 솔밸브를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솔밸브를 장착합니다. 살짝 풀어주면서 살짝 풀어줘서 보시면은 bracket 여기 홈에 맞춰서 장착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해주고 여기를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단단히 고정을 해주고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솔밸브를 장착해주시고 보시면은 이제 솔밸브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솔밸브 커넥터를 연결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안전하게 드라이버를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고 이제 drop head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Drop head가 있습니다. 헤드에 먼저 노브를 연결해서 이제 이 너트를 조여줍니다. 너트를 조여주시고 arm은 결합하실 때는 이 automatic arm이 힘이 받지 않게 조심히 결합을 해줍니다. 결합을 해주고 자, 높이랑 위치를 잘 맞춰서 단단히 고정을 해줍니다. 이 drop 센서를 연결하실 때는 이 drop head를 제거를 해주시고 요것을 제거해주시고 방향은 여기 보시면은 케이블이 앞면으로 향하게 조절을 해주시고 이제 너트를 넣어서 조절해줍니다. 그리고 단단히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이제 솔밸브 먼저 여기다가 실리콘 tubing에다가 결합을 해주시고 꼭 깊숙하게 넣어서 이제 결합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먼저 이 너트로 이렇게 조여주시고 그리고 뒷면에 이제 drop counter 이제 그 라인에다가 커넥터에 연결을 해줍니다. 식으로 넣어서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시료분취기 사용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측에 스위치를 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아무키를 눌러주시면 이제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옆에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타임은 시간 분취고, drop은 드랍 분취, 그리고 세팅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세팅, 시간 분취를 하실 거면 타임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기서 그냥 바로 실험을 시작하실 거면 start method 눌러주시고, 여기서 설정 다르게 하실 거면 이제 method 프로그래밍 들어가셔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정을 해주시고 들어가시면 지금 여기서 프로그램 단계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method number는 프로그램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1단계가 설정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스타트 튜브, 분취를 시작할 튜브고, 여기는 분취를 끝낸 튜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분취 시간입니다. 이제 분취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폐액 시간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보시면은 이제 분취가 다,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분취가 다 끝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폐액을 하게 됩니다. 그 폐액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정 다 하셨으면 세이브를 눌러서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실험할 준비가 됩니다. 여기서 스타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분취를 시작합니다.